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중법사입니다. 음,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어, 팔월 어, 넷째 주였죠? 어, 이번 주 매매 잘 하셨습니까? 음, 지수가 조금 하락하다가 어, 조금 반등하는 모습에서 어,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갖고 더 올라갈 거야 라고 했지만, 금요일날 지금 미국장을 보니까 나스닥이 한 사 퍼센트 정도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뭐 파월 의장의 어떤 뭐 강경한 발언 때문에 이렇게 됐다 나오긴 하는데, 어, 조금 예정된 수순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불확실성에 대한, 어, 불확실성에 대한 하락이 있어야 되는데 미리 반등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어, 지금 예정된 수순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또 어떻게 이제 지수를 봐야 될지 한번 지수 관점을 한번 봅시다. 먼저 나스닥 지수를 한번 볼게요. 나스닥 지수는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걷을 때, 물론 여기는 조금 덜 맞았지만, 또는 여기서 이렇게 그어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자, 여기에 저항권을 맞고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밀릴 때 가만히 모습을 보면 밀리고 나서 반등을 줬어요. 그쵸? 여기에 있는 약간의 갭이 있습니다. 갭을 어느 정도는 좀 채워주고 다시 밀리는 모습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되밀리게 되면은 어디까지 밀리고 다시 반등 가능성이 있을지 한번 예측을, 예상을 해본다면, 자, 이 아래쪽에 봤을 때 작은 박스권이 있습니다. 그쵸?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첫 번째 상승 포인트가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첫 번째 상승 포인트가 나왔고, 눌렸고, 두 번째 상승 포인트 눌렸고, 세 번째 상승 포인트, 그 다음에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죠. 네, 요렇게 내려오면 이 첫 번째 상승 라인의 고점대 라인, 이 정도가 일단은 반등권이 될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어떤 실망 매물이라는 게 그런 게 겹쳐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내려오게 되면 여기 아래쪽에 대한 박스권이었던 이 자리, 이를, 이 정도 자리까지는 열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게 여기서 계속 이렇게 되밀려서 그냥 쭉 이렇게 밀리는 건 아니에요. 내려간다 하더라도 중간에 다시 반등 주고 내려오고 반등 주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은 높지만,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황만 봤을 때는 지수가 어, 상방 포지션이 아니라 하방 쪽으로 많이 열려 있게 돼버렸죠. 그쵸? 지금 현재는 장대 음봉이 꽂았기 때문에. 그래서 추후에 이런 자리들, 여기 아까 설명드린 자리, 그리고 요 자리들이 어, 어떤 그 반등 포지션이 나오는지 나스닥은 그렇게 한번 봐야 될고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나라는 어, 우리나라는 코스피도 있지만 뭐 코스닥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자, 위에서 내려오는 어, 하락 추세선을 걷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아니 불확실성이 있는데 왜 여기서 삼 일 동안 반등을 했을까요? 이게 이게 참 아쉬워요. 만약에 어제 어, 이 반등이 없이 어, 이날도 밀리고 이날도 밀렸다면 파월 의장이 아무리 강경한 발언을 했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반등이 뽑아줬을 것 같아요. 어, 미국 시장도. 그런데 이 반등, 이 반등이 참 이쁘지 않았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 아래쪽에 작은 박스권이 있습니다. 그쵸? 이 작은 박스권을 이 어, 저점을 찍고 반등하고 다시 되밀렸다가 이 돌파하는 박스권, 이걸 갖다가 하나의 파동으로 본다면 여기를 일 파 상승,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승, 세 번째 상승까지 간 다음에 되밀리는 자리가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돼서 어, 내일 당연히 이제 급락을 하겠죠. 갭하락해서 시작하겠죠. 시작을 하게 되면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안 좋아요. 차라리 깨져가지고 시작해서 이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 즉 요런 자리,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에서 시작해야지만 어, 어떤 양봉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요런 어설픈 자리에서 시작하면 음봉으로 꽂을 가능성이 있고요. 차라리 여기 밑에서 또는 더 깨진 자리에서 해야지만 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만약에 이제 열어둔다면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지금 이 정도 되죠. 여기 요, 요 정도 되겠네요. 그쵸? 위에서 올라왔다가 되밀렸다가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요 정도 라인, 그리고 이 이전의 박스권에서 나왔던 이 정도 라인, 요 정도 라인의 구간에 들어오게 되면 얘는 조금 다시 매매 포인트를 잡을 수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요게 저에 대한 지수 관점이고요. 지수가 위쪽으로 지금 현재는 열려 있기보다는 이 추세대를 뚫어야지만 위쪽으로 열어, 열어지는 거고, 현재는 약간 하방 쪽으로 보시면서 어, 비중 조절, 계좌 관리 여기에 좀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난주 한번 종목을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지난주 제가 저 매매한 종목들이 요 정도권이에요. 네, 지금 여기 어, 이 정도 매매를 하긴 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뭐 매매, 매매를 많이 했네요. 자, 현대 로템부터 볼게요. 자, 케이투 전차 뭐 수출 때문에 폴란드 수출 뭐 예, 그래서 방산주의 대장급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어, 현대로템을 매매했던 포인트는 먼저 보게 되면 요 포인트예요. 네, 이날 제가 매매를 아침에 조금 아래쪽으로 열었거든요. 자, 여기 보면 지지저항 자리가 여기 겹치는 자리가 있잖아요. 저항 받고 다시 지지받고 돌파한 다음에 다시 지지받던 자리. 그래서 연, 저는 여기를 노렸는데 여기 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매수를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애초, 아침에 매수를 못하다 보니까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지켜봤어요. 째려보다 보니까 이 녀석이 요 자리, 요 자리 있죠? 요 자리에 제가 종가 베팅을 들어갔거든요. 자, 종가 베팅을 들어간 계기는, 자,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일 일차 매매에 있어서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어, 근거, 근거. 자, 첫 번째, 거래량이 급감. 자, 아침에 거래량이 터집니다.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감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어떤 지지라인을 만들 때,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거래량이 무조건 감소해야 되는데 주가가 밀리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 네. 그리고 위에서 일 일차든 이 일차든 뭐죠, 그 일 일차든 아니면 그 기준봉이든 그 고점에서 추세선을 싹 걷을 때, 추세선을 싹 걷을 때, 이런 식으로 걷을 때 여기서 많이 이탈을 하면 안 좋아요. 많이 이탈하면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지했다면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되고요. 즉 뭐 이 추세선은 그리지 않아도 되지만 하나의 박스를 놓고 봤을 때 가령 하나의 박스 일 일차 고점, 저점과 일 일차 고점의 박스를 놓고 봤을 때 이 박스의 중간 또는 이 중간에서 그 저점의 이 중간, 여기를 많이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여기를 많이 훼손하지 않고 거래량이 급감한데도 불구하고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 그랬을 때 우리가 종가 베팅을 해볼 수 있는 어, 방법입니다. 다만 이것은 어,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어, 우리가 이제 그 강한 기준봉이 나왔을 때 다음날 더 뚫고 막 올라가는 애들도 있어요. 그쵸? 이런 애들은 좀 달라요. 어, 요, 요거에 대한 제가 저의 지금, 어, 제가 설명드린 것은 기준봉, 뭐 상한가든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이 언저리 어디에서 노는 애들이 조, 어, 종가 베팅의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양봉, 양봉으로 치고 나가는 종가 베팅의 방법은 또 달라요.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다르고, 어, 방법은 어, 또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요 케이스, 요런 케이스, 요런 케이스든 아니면 또는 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또는 뭐 요런 케이스, 어, 요런 케이스든 그때의 분봉의 움직임이 거래량 급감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주가가 밀리지 않는 모습이 어, 유리하다. 종가 베팅, 종가 부근에 매매하기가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을 이날 제가 조금 요때는 수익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종가 베팅을 시전을 하고 요게 아침에 뭐 갭이 이제 많이 떴죠. 그래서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요. 자, 요거랑 비슷하게 본다 그러면 우리 성일, 네, 이 성일하이텍인데 저는 요거를 하지 매매를 못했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신규주에서 매매하지 말까 말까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보면 어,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그거죠. 자, 보면 이 봉 자체가 봉 자체가 기준봉이 이렇게 나왔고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의 거래량이 급감이 나오면서, 자, 요거 비슷하죠? 자, 거래량 급감 나오면서 분봉의 모습을 봤을 때 이 네모 박스권, 저점과 고점의 네모 박스권의 절반 또는 절반, 요, 요 라인, 절반의 또 절반, 요 라인을 크게 훼손, 여기에 떨어지면 별로 안 좋아요. 요, 요 라인에서 크게 훼손하지 않고 거래량은 급감하는데 주가가 계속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을 때 매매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 이게 바로 어, 일 일차 어, 종가 베팅, 즉 이게 하나의 매매 팁입니다. 꼭 한번 기억하시고요. 매매하시는데 한번 어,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요런 종목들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종가 부근에 어, 진입한다 그래서 종가에 딱 사는 게 보다는요, 세 시 넘어서 천천히 확인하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매매하기 아주 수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매매했을 때 손절은 어딜 잡으면 돼요? 바로 이 일 일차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면 되겠죠. 네, 손절은 짧고 먹을 수 있는 구간은 더 많아지니까 한번 어, 그 일 일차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요런 케이스들을 한번 많이 찾아보시고 어, 매매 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가 매매한 것도 뭐 지에스이, 지에스이. 자, 여기서 강하게 올라왔지요. 강하게 올라왔고 일 일차 고점, 자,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 보이시죠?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이, 이, 이런 자리들. 자, 이런 자리들에서 지지가 나와서 반등이 나왔죠. 그게 바로 제가 매매한 포인트죠. 자, 매매를 이렇게 했어요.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을 잡아서 그 부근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요, 요 자리 있죠? 네. 요 자리들을 매매 포인트로 잡고 요 근방에서 매매해서 반등을 어, 먹었는데 여기서 뭐 몇 프로 먹었죠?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저는 이후에는 매매를 안 했어요. 이후에는 아직 반등이 나오지 않은 누굴 갖다가 했어요? 지에스이도 천연가스였잖아요. 바로 대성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는.
이 이후에는 아, 너도 야, 너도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여기잖아. 여기, 그쵸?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여기잖아. 그러면 너도 여기서 반등 한번 줘야 되는 거 아니니? 생각해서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 어디예요? 바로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자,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 여기죠? 여기. 자, 보시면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이 여기에요. 여기 자리를 포인트로 잡아서 매매 포인트를 잡았고요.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런데 어, 지수가 대밀리다 보니까 뭐 뉴스도 장중에 나왔어요. 전 여기서 아, 다 팔아야 되나 해다, 아이, 다 팔자 했는데 네, 매도하고도 <laughs> 많이 더 갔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상당히 좀 아쉬운, 요것도 뭐 이, 삼 퍼센트대 한 삼 퍼센트? 네, 이, 삼 퍼센트 이 정도 먹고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오일선이 깨진, 어, 십일선이 깨진 매매긴 하지만 일 차 상승의 고점 라인을 이런 식으로 잘 이용하시면 매매 포인트 잡기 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도 했어요. 어, 요것도 매매를 포-, 포인트를 요렇게 잡아서 매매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서는, 어, 일 일차가 이날이 되고요. 자, 보시면, 음, 여기가 일 일차, 여기가 이 일차, 여기가 삼 일차가 되죠. 자, 삼 일차의 매매 포인트도, 어, 나중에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요것도 잡는 방법이랑 요령이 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뭐 매매한 건 뭐 씨에스 베어링이라든가, 네, 씨에스 베어링 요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요. 어, 윗, 오일선 윗구간에 또 뭐 아가방이라든가 에브리버 시리즈 뭐 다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강했던 대성에너지 요것도 지금 설명을 드렸고, 이제 고려산업, 예, 요것도 매매 포인트를 잡아서 매매했어요. 요거는 어디서 매매했냐면 여기 이제 오일선이 깨진 자리, 이 자리예요. 자, 오일선 위에서 살아있다가 요건 일 구간 매매라 그러고, 오일선 아래로 밀린 자리, 오일선 아래로 밀린 자리. 자, 요렇게 해서 여기서 매매했어요. 어, 뭐 정강 가는 종목은 아니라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더 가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자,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될 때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미투온이라는 종목, 태광, 네, 다 지금 매매를 했습니다. 얘네도 다 매매를 했고요. 자, 대망의 박셀바이오. <laughs> 야, 참네. 어, 장중에 반등 주고 시간에서 하한가 가고 다음날 또 반등이 나오고 아주 대단한 종목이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박셀바이오에 사실은 조금 많이 집중하긴 했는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매매를 그 당시에 하다 보니 상당히 쫄렸습니다. 왜 쫄렸냐면, 어, 지금 고점대고, 그쵸?
예, 고점대고 일 차 상승 보면 일 차 상승이 한번 나왔고 이 차 상승이 한번 나왔고 또 삼 차 상승이 나온 이 고점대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구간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을 때 어, 비중 조절이라든가 또는 손절이라든가 이런 걸 하지 않으면 어, 좀 크게 밀릴 수 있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매매 포인트를 잡았는데요. 한번 봅시다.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자, 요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날이, 이날 이십삼 일이 언제냐? 이십삼 일이 이, 이날이에요. 이날, 그쵸? 자, 음봉이 하나 들어왔고, 자, 오일선을 깨면서, 여기서 오일선을 깨면서 음봉이 하나 들어왔고, 이 들어온 날은 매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쵸? 자, 이 들어온 날, 자, 이날 보면 이십이 일이잖아요. 이십이 일. 이십이 일은 내려, 어, 오일선을 깨질 때 매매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 다음 날, 오일선이 깨지고 두 번째 날에서 매매를 한번 살짝 했습니다. 뭐 요거 한 일, 이 퍼센트 먹었나? 네, 그 정도에서 매매를 했고요. 자, 요거는 약하게 했어요. 자, 너 하루만 더 밀려라. 하루만 더 밀려라. 그럼 나한테 좋은 자리 줄 거야. 왜? 여기에 뭐가 숨어 있었죠? 바로 이 앞전, 이 앞전의 상승에 대한 지지라인. 아, 너는 여기하고 요 정도 어딘가는 매매 포인트 잡기가 괜찮겠구나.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밀리, 오전에 한 번 더 밀리는 걸 기대했고요. 자, 오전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잡아가기 시작해서요. 오후에 반등을 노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아마 평단이 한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 제가 아래쪽에서 좀 많이 잡아서 평단이 이 정도 나와서 일, 이 퍼센트밖에 못 먹었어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네. 그런데 여기에 딱 보니까 제가 이게 아쉬운 게 되게 아쉬웠던 거예요. 하나가 뭐냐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어떤 설명이에요? 자, 저는 여기서 다 팔았습니다, 일단. 그리고 나는 다시 잡아야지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여기에 요렇게 딱 해서 삼 등분선의 요 자리, 요 자리를 매매 포인트를 잡고 매매 포인트를 딱 걸어놨거든요. 종가 베팅이나 다시 살라, 잡으려고 안 잡히고 뿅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이상 매매를 못했고요. 이후에 다음날 시간에서 하한가가 가더라고요. 그런데 뉴스를 살펴보니 어, 기존의 간암 치료제가 아닌 혈액암 치료제에 대한 뉴스였어요. 물론 악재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올라간 것은 간암 치료제였기 때문에 그것하고는 조금, 어, 광을, 음, 거리가 좀 멀지 않나. 그렇다면 장중에 장중 반등을 한번 줄 것이다 라고 포인트 잡았고요. 이 장중 반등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아침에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아침부터 잡지 않았고요. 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이 양봉이 하나 딱 나온 걸 보고 그때 따라 들어갔습니다. 따라 들어가서 요것도 무서워가지고요, 빨리빨리 팔아버렸어요. 네, 일, 이 퍼센트 수익권에서 팔았는데 추가적으로 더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저는 이후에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다면 바로 어떻게 돼요? 자, 반등이 아직 덜 나온 것 같아. 그러면 이 어, 상, 하락과 이 저점과 고점의 이 중간대 라인을 포인트로 잡아가지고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 포인트는 잡을 수 있어요. 저점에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근데 저는 더 이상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아마 어, 이제 구월 초에, 다음 주죠. 구월 초에 그 임상에 대한 결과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매매하기는 상당히 까다로워졌고 더 힘들어졌습니다. 치료제가 만약에 그 효과가 별로 없었다, 네, 나오면 결과가 별로 좋지 않으면 급락이 나올 것이고 아주 안 좋을 수 있으니 이제 얘는 좀 조심해서 보실 분들은 보셔야 되고, 자, 뭐 나머지 종목들은 뭐 지금 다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수익권으로 다 된 거고요. 손실권은 지금 이제 랩지노믹스라는 종목, 뭐 세종메디칼은 약손실을 하긴 했는데, 자, 랩지노믹스 한번 볼게요. 손실난 종목. 자, 지난주에 제가 한 번은 먹을 구간이 있지 않을까, 별로 좋아하는 케이스는 아니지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음날 매매 포인트를 잡아봤어요. 그래서 다음날 여기서는 저점을 딱 잡았죠. 네. 일 일차에 저점을 잡아서 뭔가 얘가 좀, 아, 내가 원하는 포인트는 아닌데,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일 퍼센트대 그냥 손, 매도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떨어지는 모습이, 야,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과한데? 해서 매수를 다시 해봤어요. 요 구간에. 근데 움직임이 너무 어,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량 여기서 본전치고 그 이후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즉, 주가의 위치라든가 내가 긴가민가한 종목은 빠르게 대응을 해주고, 아, 아니면 버리면 됩니다. 자, 이 종목을 갖다가 계속 내가 지지고 볶고 물고 뜯고 하면은 안 돼요. 빠르게 다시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겠죠. 강한 종목들, 어, 강한 종목이나 좋은 종목으로 빨리빨리 어, 회전을 시키는 것이 단타 매매, 단기 매매에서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매매했고요. 그러면 다음 주, 아, 세종메디칼은 참 얘도 많이 지지, 얘한테도 제가 이제 손실을 보긴 했는데요. 자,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잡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뭐 크게 잡지는 않았어요. 약하게 좀 잡아 들어가서요. 제가 원하는 지, 지지점 라인을 깨길래 손절 쳤습니다. 자, 전량 손절 치고 다시 잡아 들어가서요. 요 구간 보면, 예, 손절 치고 다시 여기서부터 잡아 들어갔죠. 잡아 들어가서 잡은 자리에서 사 퍼센트 정도권, 사, 오 퍼센트권에서 난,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네, 여기서 다시 본절 처리하고 다시 잡아 들어가서 수익 매도도 수익 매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손실한 것을 여기서 웬만큼은 어느 정도 복구하고 얘는 그냥 버렸습니다.
어, 조금 지저분한 종목 같아요. 그러면 아, 내가 왜 여기서 손실을 했을까? 아, 내가 이 종목을 왜 했을까? 이게 아니에요. 그냥 들어온 종목입니다. 다른 종-, 종목으로 빠르게 회전을 시키고 다른 강한 종목이 어떤 거였는지 찾고 어, 거기서 대응을 해서 거기서 또 수익을 뽑으면 됩니다. 자꾸 종목에 미련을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음 주 종목 보죠. 다음 주 종목은 자, 지난 주말에 좀 금요일날 네옴시티 저 그, 어, 삼십 일날 네옴시티 그, 어, 총 관, 어, 어, 관련자와 그 정부 관련자가 만난다. 이것 때문에 한미글로벌, 그 다음에 유신, 네, 한미글로벌이라든가 유신, 현대건설 뭐 이런 애들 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장은 한미글로벌로 보고 있고요. 아직, 어, 삼십 일이 되려면 날짜가 한 이틀 남았습니다. 이, 삼 일 남았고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아직까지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미글로벌 쪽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대장은 그 다음에 현대인프라, 아, 두산, 어, 두산인프라, 현대 두산인프라, 그 다음에 에스에너지, 얘네가 이제 어, 금요일날 중국 인프라 관련주로 올라오긴 했습니다. 네, 에스에너지는 태양광 관련주로 미리 엮여서 올라온 모습인데 약간 주가가 쌍봉을 맞은 느낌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던가 주의해야 되고, 현, 현대 두산 인프라도 뭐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네, 그, 그렇게 막 얘가, 어, 그 파워 있게 올라가는 종목은 아닌데 지금 약간, 어, 막, 막혔지 한번. 예, 지금 이 구간 막혔는데 거래량이 뭐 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요 구간 어딘가는 한번 해볼 수 있지 않나 싶고요. 현대 로템이랑 현대 하, 하나, 하나, 어, 에어, 예, 방산주 대장주로서 얘네 두 종목이 지금 현재 시장을 많이 이끌고 올라갔습니다. 이번 반등에서. 그래서 얘네들도 가-, 당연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애들 볼라 그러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지금 매매하게 되면은 어, 실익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한다면은 깊게 지금 들어오는 자리, 자, 아래쪽 일 차 상승의 고점대 여기였고 거기를, 거길 돌파해서 이, 그 다음 포인트는 여기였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이게 깨진 구간에 들어와야 돼요. 깨진 구간에. 여기서 매매를 깔짝깔짝 하기보다는 고점대 종목은 여기를 깨져. 너 깨져라, 깨져라, 깨져라. 그래서 깨진 구간을 보는 거 조-, 좋을 것 같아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주는 이제 이 구간, 오일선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위로 올라오겠죠? 네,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오일선이 깨지는 자리가 포인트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있어요. 현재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장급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게 되면 요런 자리예요. 지금 박스에만 맞았습니다. 조금 위쪽으로 열려 있긴 한 것 같은데 얘도 이제 현재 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그 좀, 좀 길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애들. 그리고 어 기존에 이제 그 태양광, 풍력, 그 다음에 뭐 그 태조 이방원이잖아요. 그래서 태양광, 풍력, 이차전지, 리튬, 네, 이방원, 어, 원, 원전, 그 다음에 방산, 방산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현재 대장급 애들이 어, 많이 밀렸을 때, 뭐 미장에, 어, 미장이 어, 분위기가 안 좋아서 미장이 급락이 나와서 그런 애들이 많이 밀렸을 때는 좋은 포지션으로 좋은 포, 매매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한화솔루션을 대장으로 보고 있고요. 그 밑에 뭐 대명에너지라든가 그 다음에 뭐 에스에너지도 뭐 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씨에스윈드, 뭐 씨에스베어링 뭐 이런 애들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급을 좀 잘 선정을 하셔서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조선이라든가 기자재라든가 조선기자재 그쪽 애들 중에서는 뭐 일승, 성광밴드, 태광 요런 애들 한번 볼만합니다. 한번 볼만하니까 요런 애들이 어, 이 지지라인을 급하게 깼을 때가 오히려 포인트가 됩니다. 일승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지금 이, 삼 일간 지켜줬던 포인, 어, 요, 요 자리를 급하게 깨줬을 때, 깨졌을 때 매매 포인트가 잡기 아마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수가 안 좋다 그러면 약간 해지성인 종목들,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얘는 육계 관련주, 천연가스, 중앙에너비스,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료, 누보가 이제 시간에서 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사료나 식량 관련주 애들도 약간 해지성 테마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관련주, 뭐 최근에는 이차 전지보다는 뭐 리튬 배터리, 폐배터리 이쪽 애들이 좀 강했습니다. 미래나노텍 상당히 강했고요. 그쵸? 자, 요런 애들이 만약에 이제 밀리게 되면 한번 포지션을 잡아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강했던 게 이제 그 이차 전지 중에서는 뭐 지엠 수주라든가 뭐 요런 것들이 좀 강했던 이제 포스코 케미칼, 얘가 뭐 그 에코프로나 이런 애들보다는 강해요. 그래서 요런 애들, 그리고 폐배터리, 코스모 화학이라든가 그 다음에 성일하이텍 뭐 요런 애들, 새빗켐 뭐 요런 애들도 폐배터리 애들 볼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주로 봤을 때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네오위즈는 게임주 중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네오위즈를 한번 제가 넣어봤고요. 현대바이오는 어, 에프디에이 그 승인을, 긴급 승인 한번 절차를 하겠다라는 기대감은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얘도 거래대금이 한 삼천억 정도 잘 터진 것 같고, 어, 한번 다음 주는 해볼 수 있는 기회는 주지 않을까, 큰 악재가 없다면 그렇게 보여집니다. 휴스틸도 한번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지수가 어렵고 힘들지만 어, 제일 좋은 거는 이럴 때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부분은 바로 비중 조절입니다. 기관과 외인은 비중 조절을 하기가 어려워요. 어떤 종목을 살 때 다른 종목을 팔고 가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거의 풀로 어, 이, 이, 어, 그 기관과 외인은 풀로 자금 운용을 하는 상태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 때는 팔고 가야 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근데 우리 개인은 어, 자본이, 자금이 한정적인 대신 자금을 잘 분산시킨다든가 아니면 자금 관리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 지수가 어렵고 장이 힘들 때는 분명하게 꼭 기억하세요. 비중 조절, 비중 조절, 계좌 관리 여기에 좀 신경 쓰시고요. 큰 수익을 내겠다, 이것보다는 조금 나는 한 방 크게 맞지 않겠다, 그러면 꾸준한 수익이 분명히 발생할 겁니다. 자, 다음 주도 여러분 팔월 마지막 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이팅 하시고요. 어, 수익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꼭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어, 주차연에 혹시 주차연 회원분들이 계시면 보고 이거 한번 괜찮았다, 네, 요거 그, 어, 영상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그러면 또 한번 어, 영상 후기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저도 따뜻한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